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해 만드는 신당의 이름이 미래당으로 결정됐다. 양당 통합추진위원회는 2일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확대운영회의를 열고 만장일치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통추위 유의동 대변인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가겠다는 취지 라며 100년 이상 가는 굳건한 정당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회의 직후 유승민 바른정당 대표는 기자들과 만나 표결로 가고 그럴 일이 아닌 것 같아서 미래당으로 가자고 제안했다고 말했다. 회의에서 당초 후보였던 국민바른과 미래당을 놓고 격론이 일자 유 대표가 전격 양보한 것이다. 유 대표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싱크탱크 이름에 미래가 들어가 사당화 논란이 인다는 지적에도 그런 걱정은 안 한다며 만장일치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치열하게 토론해서 정했다며 싱크탱크 이름이 문제가 되면 바꾸겠다고 말했다. 향후 지도체제와 관련해선 유 대표는 국민의당에서 통합개혁신당에 합류하실 분들이 마지막으로 확정되면 바른정당의 중론을 모아서 안철수 대표와 협의해 나갈 생각이라고 설명했다. 국민의당 중재파와 유 대표의 공동대표설이 나오는데 대해선 제가 뭐라고 얘기하긴 좀 빠른 것 같다며 국민의당에서 추천하는 분들은 제가 존중해야 하고 저희들이 추천한 분들은 국민의당이 존중하는 방식이 맞다고 밝혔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해 만드는 신당의 이름이 미래당으로 결정됐다. 양당 통합추진위원회는 2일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확대운영회의를 열고 만장일치로 이 같은 결정을 내렸다. 통추위 유의동 대변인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가겠다는 취지 라며 100년 이상 가는 굳건한 정당을 만들겠다고 밝혔다. 회의 직후 유승민 바른정당 대표는 기자들과 만나 표결로 가고 그럴 일이 아닌 것 같아서 미래당으로 가자고 제안했다고 말했다. 회의에서 당초 후보였던 국민바른과 미래당을 놓고 격론이 일자 유 대표가 전격 양보한 것이다. 유 대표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싱크탱크 이름에 미래가 들어가 사당화 논란이 인다는 지적에도 그런 걱정은 안 한다며 만장일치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는 치열하게 토론해서 정했다며 싱크탱크 이름이 문제가 되면 바꾸겠다고 말했다. 향후 지도체제와 관련해선 유 대표는 국민의당에서 통합개혁신당에 합류하실 분들이 마지막으로 확정되면 바른정당의 중론을 모아서 안철수 대표와 협의해 나갈 생각이라고 설명했다. 국민의당 중재파와 유 대표의 공동대표설이 나오는데 대해선 제가 뭐라고 얘기하긴 좀 빠른 것 같다며 국민의당에서 추천하는 분들은 제가 존중해야 하고 저희들이 추천한 분들은 국민의당이 존중하는 방식이 맞다고 밝혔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